이제 나옵니다.
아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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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다 또 온다, 다 또 온다. 이제 온다, 이제 온다. 이제 온다. 진짜 온다. 아, 어렵다.
아, 어렵다.
아, 온다.
다 쳤는데 지네들보다 먼저 니네가 나와라 야.
아, 열리네.
맨날 온다, 맨날 온다.
맨날.
와, 감독님 드셨어.
나와. 고생했어. 고생했어, 고생했어.
아, 이 선수 맨날.
아, 여기서 사진 한 판 찍으면 되지, 나와서. 누가 보면 국가대표인 줄. 위에 나와서 찍으면 될 것 같은데, 나와서. 네, 밑에. 가운데, 가운데, 센터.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앉으세요.
잘, 잘 찍어드릴게요.
음, 라이브.
잘 가리킬 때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파이팅!
손 위로 높이 한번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파이팅! 감사합니다. 아이고. 감사합니다. 네.
아이고, 그러니까 가보면 될것 같아요.
아니, 만 이천 원짜리.
일본 사람, 일본 사람, 일본 사람.
충전하면 충전하면. 야야야.
이서준 이거 이거.
나 뒤에 촬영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아이, 아이들이랑 다 인사했으니까 하고 내일은 정상 운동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저녁
저녁 운동 시켜주세요.
아, 저녁 운동하면 안 돼요?
감독님 생각해라.
가세요. 잘 가. 들어가세요. 네. 들어가세요. 네. 선우 살찐 거 아니야?
들어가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
잘 가시오.
아니, 금방 차 앞이잖아 우리.
잘 가세요.